자, 민수경 사원 한 일주일 동안 근무해 보니까 우리 팀장님 좀 어떤 것 같아?
네.
이야, 수경 씨 얼굴도 예쁘고 스펙도 좋고 일도 잘하고 근데 왜 우리 회사 왔어? 그 해결책으로 이제 매운맛 대응 또는 이렇게 순한 맛 대응으로 구분해서 좀 가이드를 해뒀습니다. 되게 나이스하게.
안녕하세요. 온토리티비 민수경입니다.
네, 와이드비스의 정우성입니다.
네, 대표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신입사원 온보딩 이야기를 나눌 텐데 어, 대표님도 신입사원 시절 있으셨을 거 아니에요?
음. 첫 입사가 십칠 년 전이었거든요.
어,
그때는 사실 이렇게 의욕만큼 실수도 너무 많아가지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음, 사 년 동안 한 세 번의 직장을 그만뒀거든요.
음. 네.
네.
사 년 동안 세 번을 이직을 하셨다는 말씀이세요?
네, 프로 이직러였죠.
아.
네, 좀 돌이켜보면 그 겸손함이 부족했기 때문에 선배들한테 미움을 좀 받지 않았나, 지금은 그런 반성을 좀 하고 있습니다.
그러면 아니, 왜 이렇게 자주 이직을 하신 거예요?
네, 솔직히 저 팀장님 때문에 그만뒀습니다. 예, 그 시절에는 그 팀장님한테 한번 찍히면 끝장이잖아요.
네. 음.
옮기면 다른 곳으로 가면 좋은 분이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뭐 옮겨도 또 그분이, 또 옮겨도 또 그분이.
네. 어.
그래서 결론은 아, 제가 문제였구나를 좀 뒤늦게 좀 깨닫게 된 것 같아요.
음. 아, 그렇게 해서 사 년 동안 세 번 이직을 하셨다.
네. 맞습니다.
야, 자, 신입사원 때 뭐가 제일 힘들었어요? 저는 딱 회사에 툭 던져졌는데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팩스 좀 보내 그러는데 팩스기 앞에서 뭘 눌러야 되나 막 우왕좌왕 눈치 보고 그랬던 시절이 좀 떠올라요. 뭐가 제일 힘드셨어요?
저는 사실 질문하는 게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.
어, 질문.
분명히 선배님들께서는 어, 모르면 물어보라고 하셨거든요.
음.
그래서 물어봤어요.
네.
그런데 아직도 이걸 모르냐? 여기가 학교냐? 뭐 이런 피드백이 들어오니까 좀 매우 혼란스럽고 좀 위축됐다라는 거죠.
어. 음.
그래서 어떤 순간부터는 어, 직접 그냥 스스로 한번 해봤거든요.
음, 네.
제 마음대로 하니까 또 이런 말씀을 하는 거죠. 누가 그렇게 시켰냐?
<laughs>
어, 그러니 뭐 마음속으로 어쩌라고요? 라는 이런 마음이 좀 들더라고요.
음.
그래서 신입사원은 이래도 혼나고 저래도 혼나고 라고 좀 포기를 좀 해버렸던 것 같아요.
음. 음.
다들 이렇게 눈치껏 하라고 얘기를 하잖아요.
네네.
근데 일이든 사람이든 그 눈치가 어디서 어디까지인지를 이렇게 좀 파악하는 게 제일 힘든 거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.
맞아요. 지금은 어떠세요?
어, 당연히 지금 나이도 먹고 지금 사회적 경험이 좀 어느 정도 쌓이다 보니까 지금은 뭐 완벽하리만큼 예, 채워졌죠.
네.
근데 제 아내에게는 좀 여전히 여러 가지 생각이 좀 드네요.
아. 음.
예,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
네.
어, 그 눈치 일단 회사에서만이라도 챙기시면 충분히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
그럼요. <laughs>
<laughs> 자, 입사만 하면 다 끝날 것 같은데 사실은 이제 신입사원들 입장에서는 그때부터가 또 새로운 시작이잖아요. 그래서 뭐 많은 회사에서도 신입사원 입사하고 나면 이제 교육이라는 걸 하게 되는데 막상 이 교육을 어떻게 하는 게 잘하는 것인가에 대한 굉장히 좀 많은 고민들을 하시는 것 같아요.
네, 맞습니다. 이 과거에는 이렇게 신입사원에게 꽤나 기-, 긴 시간과 비용을 좀 투자해서 좀 감수를 했다면, 뭐 이제는 직무 역량을 좀 빠르게 키우기를 바라기 때문에 그 갭을 메꾸기에는 좀 상당한 어려움이 있어요.
음. 음.
그 왜냐하면 기존 교육들은 조직에서 해야 되는 역할 구성은 아주 잘 되어 있는데, 반대로 그 환경과 사람의 변화에 따른 그 그들의 심리를 이해하는 부분은 좀 아직까지 부족하거든요.
네. 음. 음.
어, 사실 일도 잘하고 적응도 잘하고 이렇게 모두가 성장해야 된다는 거는 다 공통적인 바람이긴 하지만, 저는 좀 온보딩이 좀 누구 중심이어야 되고 누가 주체가 돼야 되는가는 좀 심각하게 고민해 볼 필요성이 있다.
음. 음.
이 에이치알 현장에서 직접 채용이나 교육을 하는 열한 명의 있던 전문가들이 모여가지고 되게 치열하게 논의를 했고요. 그 결과물로 이제 신입사원 혹은 이제 경력사원 모두가 좀 참고할 수 있는 온보딩이 탄생하게 된 거라고 생각해요.
음.
네.
아.
저 온보딩이라고 얘기하고 도망가지 못하게 한다, 뭐 이런 얘기인 거죠.
음.
네.
<laughs> 책의 테마가 육불이더라고요. 어, 저는 어, 되게 특이하다라고 생각을 했어요.
네, 맞아요.
여섯 가지의 아니 불자인데 이게 어떤 의미예요?
네. 어, 쉽게 어떻게 하면 좀 읽힐 수 있을까 이런 걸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.
음. 네.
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여섯 가지의 불로 그 시간의 흐름에 맞춰서 좀 한번 테마를 잡아봤어요.
음. 네.
그래서 첫 번째는 불그레입니다.
불그래.
예, 그러니까 보면 이제 입사를 하고 난 뒤에 긴장감이나 여러 가지 감정들 있잖아요.
<laughs> 네. 음.
그거 꼭 하지 않아도 된다. 그 다음에 또 여러 가지 조직에서 경험하면서 불안감이 엄습하는 것, 그건 불안.
음. 음.
그리고 이제는 조금 이해를 하게 되면서 내가 스스로 그 안에서 좀 뭔가 불편함을 느끼는 불편.
네. 음.
그리고 내가 그걸 판단할 수가 있어요. 아, 나 이건 좋고 이건 싫다라고 하는 불만족.
음. 음.
그리고 이것이 이제 표출이 되게 되면 누군가에게, 나의, 나든 타인에게든 그게 이제 불평으로 바뀌는 거고요.
네. 음. 어.
그럼 최종적으로 아, 철밥통이 되자, 혹은 아니면 또 떠나자라고 하는 이제 불가능 단계, 이렇게 여섯 가지 육불로 보는 겁니다.
음. 음. 음.
이게 좀 조금씩 차이는 있을 수 있겠지만 어떤 새로운 조직에 입사한 사람의 심리 상태를 이게 시간 흐름대로 좀 정리했던 컨셉이다.
음.
이렇게 좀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그러네요. 시간의 흐름대로 이 심리 상태를 좀 반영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 실제 사례를 담기 위해서 인터뷰도 되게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.
네, 열한 명 각기 뭐 지인 아니면 뭐 소개든 뭐 모든 인맥을 총동원해 가지고요.
음. 음.
직접 인터뷰를 좀 다 따봤고요. 그러니까 소프트 랜딩이 좀 잘 되신 분들.
음.
그 중에 좀 기억에 남는 건 그 신입사원들이 제일 고민하는 게 자신감 있게 보여야 할까요?
네.
아니면 겸손하게 보여야 될까요?
어, <gasps> 어렵다.
를 고민 많이 하잖아요. 그 되게 어려운 문제거든요.
어, 진짜요.
예. 그런데 이제 여기에 대해서 조금은 인사이트를 주신 분이 있어요.
음.
이게 이제 지인의 이제 신입사원이 되게 패기 있게 그런 모습 때문에 실제로 선발이 되고 또 팀장님들도 되게 좋아하셨대요.
음. 네. 음.
당연히 업무를 하면서 그런 것들이 녹아져 있었을 텐데, 근데 실제로 함께 업무를 하는 선배나 동료는 또 그들과는 좀 다르잖아요.
음. 네네.
그러니까 좀 밉상으로 보이기도 하고 실수도 하고 이제 그런 것들을 지적해 주다 보니 본인도 어느 순간은 인정을 하고 반성을 했지만 그 주변 동료들은 더 이상 그를 겸손하게 봐주지 않는다라는 거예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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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런 일들이 생기거든요. 그래서 어, 뭐가 옳다 그르다라고 생각하기보다는 관찰을 좀 잘해야 된다.
아. 음.
그게 뭐 어떻게 보면 유연하게 내가 A라는 사람에게는 이런 모습, B라는 사람에게는 이런 모습.
음. 네네. 음.
왜 우리가 회식 자리에 그런 거 있잖아요. 어, 불만사항 있으면 얘기해봐. 되게 높으신 분이 얘기할 때 그때 뭐 탕비실 과자 좀 더 넣어주세요.
음.
이런 건 되게 예, 패기 있고 귀여운 모습이 될 수 있겠죠. 예.
애교스럽게 넘어갈 수 있죠. 네.
그때 막 뭐 저희 품위 체계를 이렇게 이렇게 바꿔주세요 하는 그런 정신 나간 사람은 없을 거예요.
음. <laughs>
이제 그런 것처럼 분위기를 좀 파악해야 된다라는 느낌?
음.
예, 이런 것들이 중요하다.
음. 이게 앞서 말씀해 주셨던 눈치.
네, 맞아요.
그 눈치의 범위, 상황에 따라서 사람에 따라서 이 눈치가 제대로 작동해야 되는데 이제 그게 안 되면 인제 어려워지는 거죠.
네네. 그렇죠.
그 불그레 단계가 인제 처음에 입사했을 때 처음 맞는 어떤 심리적인 상태일 수 있을 것 같은데 자기소개 전략은 어떻게 이루어지면 좋을까요?
네. 네. 사실 이게 너무 뻔한 답변이 될 수도 있는데 어쨌든 이게 공식적인 혹은 비공식적으로 우리가 다양한 상황에서 자기소개 끊임없이 반복해야 되는 상황이 자꾸 나오거든요.
음. 네네.
근데 이때 좀 본인이 원하는 만큼 퍼포먼스가 나지 못하면 그 요즘 세대들 표현으로 며칠 밤을 계속 이불킥을 하는 상황이 발생이 되는 거죠.
음. <laughs>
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고민해 봐야 되는데 정작 그 나에 대한 관심이 크지 않을 가능성도 생각을 해야 됩니다.
음. 음.
이 현상을 우리는 이제 주의 감소 효과라고 하는데요.
음.
한번 나의 첫인상이 결정되고 나면 이후에 다른 정보가 들어와도 나에 대한 이미지는 잘 바뀌지 않는다라는 거예요.
음. 네네.
그래서 저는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임팩트를 포기해라. 잠깐 내려놔라.
음.
예. 그리고 그 임팩트 대신 좀 포멀한 자기만의 소개를 자연스럽게 할 수 있도록 수십 번 리허설을 해달라라고 말씀을 드려요.
음. 음.
좀 상대가 지루하지 않을 만큼의 시간, 그리고 좀 잘난 척으로 보이지 그렇게 오해되지 않게끔 되는 표현들, 그리고 또 조금은 따뜻한 이미지를 이렇게 보여줄 수 있는 톤 정리 정도만 하는 것들이 그런 방법이 되겠죠.
음. 음. 음.
어, 나를 각인시키려고 하는 욕심은 좀 위험할 수가 있으니까 좀 나에 대한 평가는 업무와 관계 관리에서 서서히 보여주고 지금은 그냥 알리는 거에만 집중해라.
음.
뭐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
음.
네.
자, 이제 불안 파트가 또 있었어요.
네.
불안 파트는 입사하고 나서 업무를 시작하면서 겪게 되는 뭐 걱정이나 갈등 뭐 이런 걸 소개하는 파트인가요?
네, 정확해요.
아.
네. 그 직장 생활의 첫 갈등이 바로 불안인 거거든요.
음.
그 이제 해당 파트에 나를 떠보는 선배, 나를 간보는 후배라는 내용이 있거든요.
음. 아.
제가 좀 개인적으로 이직 경력이 많다 보니까 더 애정가는 파트인데, 예, 제가 상황 설정을 한번 해보면, 자, 민수경 사원 한 일주일 동안 근무해보니까 우리 팀장님 좀 어떤 것 같아?
네네. <laughs> 네. 네.
야, 수경 씨 얼굴도 예쁘고 스펙도 좋고 일도 잘하고 근데 왜 우리 회사 왔어? 뭐 이런 거예요. 이런 느낌이에요.
<laughs> 어, 어떻게 진짜 어떻게 답해야 돼?
네, 그 현업에서 배치돼서 정신없이 업무를 배우고 있는데 뜬금없이 어, 이 질문의 의도는 뭐지?
음. 음.
라는 생각을 들게 만드는 거, 이게 이제 불안의 한 요소로 보는 겁니다.
음.
이게 단순히 좀 호기심이든 혹은 주도권 잡기든 뭐가 됐던 간에 신입사원들은 이거를 좀 구분하기도 힘들고 이 찜찜한 기분을 떨쳐보내기 쉽지 않다라는 거예요.
아.
책에는 그 해결책으로 이제 매운맛 대응 또는 이렇게 순한 맛 대응으로 구분해서 좀 가이드를 해뒀습니다. 네.
<laughs> 지금 키워드들이 되게 재밌어요.
네네.
또 여기에 대한 대응을 매운맛으로 할 거냐, 순한 맛으로 할 거냐, 각각은 또 어떤 차이가 있죠?
네. 네. 어, 일단 매운맛 대응은요, tit for tat 전략이라고 해서 이걸 좀 직역하면 보복, 앙갚음이라는 뜻이거든요.
음. 음. 네.
그러니까 네가 때리면 나도 때린다라고 해서 즉각적인 반응을 좀 세게 보이는 겁니다.
어. 그게 가능해요, 신입사원들이?
그래서 되게 나이스한 표정과 말투, 뉘앙스가 중요한 거죠.
음. 음.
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. 어, 아까 그 얘기는 무슨 의미로 물어보신 거예요?
음.
되게 나이스하게. 아니면 또 이런 거죠.
<laughs>
어, 조금은 이렇게 좀 더 천진난만한 눈빛으로 음, 저는 여기도 좋은 회사라고 생각하는데 아니에요?
음.
이렇게 물어보는 겁니다.
아니, 제가 지금 에피소드가 하나가 생각나는데 저희가 지금 직원들이 수습 기간이 곧 끝나요.
네. 네. 네.
그래서 수습이 끝나서 제가 물었거든요, 사실은.
네.
어, 한 달 정도 해봤는데 어떤 것 같아요?
<laughs>
<laughs> 어, 나는 정말 존중하려고. <laughs> 어, 나는 좋은데 그들도 좋아야 되니까 땡글땡글 이렇게 하면서 저는 좋은데 안 좋으셨나요?
네, 네, 네. 네. 음, 네.
라고 이야기를 하길래 어, 그래서 아니지, 난 좋았지.
어, 오, 네. tit for tat이네, tit for tat. 네.
근데 내 의사만 갖고 되는 건 아니니까 어, 당신의 의사를 묻는 거야 라고 해서 이제 서로 이제 웃으면서 끝나는데 그런 상황들이 있을 수가 있겠네요.
<laughs> 네. 네. 물론 리더나 주변 동료가 좋은 의도로 할 수 있거든요.
음. 음.
그런데 뭐 지금의 세대는 우리가 좀 끝까지 불필요하게 부담스럽게 배려할 필요는 없지 않을까, 뭐 이런 것도 좀 포함이 되겠어요.
음. 음. 네. 그래서 이제 매운맛이 이제 그런 대응이었고, 그러면 순한 맛은 어떤가요?
네네. 순한 맛은 일반적으로 좀 알고 있는 이제 내 편이다 혹은 네 편이다라고 해서 조금은 굽히고 들어간다는 느낌을 주는 거예요.
음. 음. 음.
근데 그게 모욕적인 건 아니고요.
네네.
어떤 조언이나 충고를 구함으로써 네가 나의 의사결정에 발을 담궜다 혹은 개입했다라고 사인을 주는 거죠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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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그러면 뭐 이건 어떻게 할까요? 라고 뜬금없이 물어보면 뭐 예, 아니요 또는 잘 모르겠다로 올 거거든요.
음.
그럼 이런 것들이 그들에게 조금 뭐랄까 심리적 부담감이 조금 될 수 있어서 나를 좀 좋게 보지 않는 사람이라면 그 다음 공격이나 그 다음 찔러보기가 이루어지지 않게끔 조금 미리 좀 방어막을 치는 거라고 보면 됩니다.
음. 네. 음.
네.
네.
자, 마지막으로 요 메시지는 내가 꼭 전달하고 싶다라는 게 있을 것 같아요.
네, 뭐 직장 생활을 성공한 사람만 이런 충고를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. 네, 프로 이직러 그리고 <laughs> 실패자로서 감히 말씀을 드리면 어, 예전 입사 동기들 중에 꽤나 인정을 받고 높은 위치에 올라간 친구들이 좀 있습니다. 그 친구들이 하나같이 이런 얘기를 해요. 그러니까 상사는 다 알고 계신다.
음.
그러니까 관심 없어 보여도 관심을 주고 계시고 피드백을 하지 않아도 내가 일이나 관계에서 어떤 성과를 내고 계신지 다 보고 계신다라는 거예요.
음.
우리는 누구나 실수를 하고 살아갑니다. 또 하지만 그 실수를 만회할 기회도 항상 찾아오거든요. 그래서 멀리 바라보고 조급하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
음. 네네.
네. 온보딩은 분명 속도가 아니고 방향이기 때문입니다.
네. 아, 오늘 말씀 너무 잘 들었습니다.
네.
네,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
저도 감사드립니다. <laughs>